돈과 돈이 더하다.
맞습니다.
그래서 특가다.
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집프로TV의 강프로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요, 부천 삼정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입니다. 먼저 외관을 보실게요. 쭉 올려주시면 총 9층에 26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전체 다 아파트로 되어 있는 한 종짜리 아파트입니다. 이 앞으로는 이렇게 조경도 해놨어요. 근데 이게 신축의 매력이죠. 나무들이 작아.
아, 들 자랐어.
아, 그렇죠. 새 거라. 그리고 주차장 같은 경우에는 1층 자주식 주차 100% 돼 있고요. 필로티 안쪽으로도 주차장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당연히 있고요. 대중교통을 이용 시에는요, 지하철 7호선 신중동역을 집 앞에 버스로 이용하시면 환승이 되니까 환승하시는 게 좋습니다. 또 역시 환승을 하시면 송내역까지 가는데도 불편함이 없죠.
네.
그럼 급행도 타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무엇이냐? 지금은 테라스가 안 보이지만 테라스 있는 호수를 보여드릴 거예요. 테라스가 있는데 분양가가 기준층과 동일하다.
어, 맞아요.
요게 키포인트입니다.
딱 그거 한 세대짜리.
네, 맞아요. 테라스는 여러 세대가 나오지 않습니다. 테라스는 일부러 만드는 게 아니라 집을 만들다 보니 만들어지는 게 테라스입니다. 자, 그럼 오늘 제가 보여드릴 테라스 아파트 실내를 보러 가시죠. 전실입니다. 전실 사이즈가 이 정도. 성인 남성분 4분 정도가 한 번에 신발을 갈아 신을 수 있게 길게 나왔어요.
전실 되게 고급지네.
맞아요. 긴장의 신발장과 템바보드 시공해놨고요. 뭐 전실이 고급스러울 수밖에 없는 게 화이트에 우드로 템바보드까지.
그러니까요. 제가 이 느낌을 되게 좋아해요.
네.
이게 절개 시공이 이렇게 들어갔잖아요.
네.
근데 화이트 톤에 이제 우드.
맞아요.
너무 이쁩니다, 지금.
조명도 잘 해놨고요.
네.
3단의 슬라이딩 화이트 프레임의 중문입니다. 바닥부터 쭉 보여주세요. 전체 다 노턱으로 시공을 했고요. 이거는 타일이 아닙니다. 최신형 강마루입니다.
네.
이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최신형 강마루.
맞아요. 이게 층간소음에도 굉장히 강한 마루예요.
그렇죠. 에디턴 플라워.
네. 이게 층과 층을 더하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층과 층을 더하다.
네.
돈과 돈이 더하다.
맞습니다.
그래서 특가다.
네. <laughs>
네. 저렴하게 좋은 집은 집프로TV에서 뭐 여기까지 얘기를 드리고요. 이제 집을 보여드려야죠. 다시 메인 욕실이고요. 3번 방, 2번 방과 안방, 그리고 여기는 비밀의 공간이 살짝 쿵 있습니다. 일단 메인 욕실로 먼저 가볼게요. 메인 욕실 바닥부터 보여주시면 미끄럼 방지 타일 당연히 되어 있고요. 물때 강한 타일 되어 있습니다. 해바라기 수전, 샤워 수전에 일체형 수전 되어 있고요. 샤워하기에 충분한 공간, 세면대 변기, 수납장 선반 역시 준비 잘 되어 있는 그레이색의 물때 그냥 강해요. 그레이색은. 그죠?
네.
근데 물때 강한 재질까지 해놨습니다. 이렇게 해서 메인 욕실 잘 봤고요. 이제 3번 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3번 방으로 쭉 들어와 보시면 역시 바닥 역시 신형 강마루 노턱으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사이즈를 먼저 볼게요. 3번 방 2700 나오고요. 2600 나옵니다. 이 정도면 침대, 책상, 옷장 당연히 다 들어가겠죠. 이 안으로 들어오시면 여기는 다용도실, 냉수온수 빠져 있으니까 세탁기 워시타워 여기다 놓으시면 돼요. 화재 시 이 벽을 파괴하세요. 여기다가 짐을 적재해 놓으시면은 좋진 않습니다, 사실은.
네.
왜냐면 이 벽을 파괴하고 탈출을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허리 넘어가는 짐은 웬만하면 두지 마세요.
근데 하셔도 됩니다. 왜? 우리 집은 테라스가 있거든요.
아,
네, 화재 시에는 테라스로 해서 나가는 게 훨씬 더 안정적이죠.
그쵸.
맞습니다. 그리고 이 옆으로 딱 보면 중문까지 했잖아요. 이것은 방이 아닙니다.
알파룸이네요, 알파룸.
이것은 방이 아니라 알파룸, 팬트리 이렇게 쓰시면 되는데 바닥 보세요. 같은 강마루로 해놨잖아요. 그럼 뭐다?
그러니까요.
보일러가 시공이 되어 있다. 그리고 그 안쪽에 또 창고로 쓰실 수 있게, 네, 그렇죠.
보일러실을 창고처럼 넓혀놨네요.
다용도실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다용도실과 다용도실을 더하다. 아, 잘 더했습니다.
오늘 뭐 많이 더하네요.
그러게요. 오늘 좀 이 집 많이 더하네요. 좋습니다. 덮기도 하고 더하기도 하고. 자, 이러면서 주방으로 왔습니다. 디귿자형 주방으로 되어 있고요. 이게 상판이 하얀색 같은데 약간의 그레이색입니다.
맞아요. 가까이서 한번 비춰볼게요.
예, 이게 때 강하라고 또 그레이색으로 딱 해놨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원톤인데요. 중간에 요 핑크색을 살짝 넣어서 포인트를 줬습니다. 수납장을 여기는 자주 쓰지 않는 거 깊게 들어가게 이렇게 깊게 해놨고, 자주 쓰는 거는 이렇게 짧게, 여기는 후드예요. 여기를 보세요. 여기는 짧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가스레인지 있고 후드 준비되어 있고요. 큼지막한 싱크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도 두 대, 뭐 너끈하게 충분하게 들어갈 수 있고요. 지금 식탁 등이 여기 있지만 요 식탁이 좀 부족하다, 여기로 늘리셔도 됩니다.
맞아요. 요 앞에다 널리시고 여기 지금 보조 쿡탑에서 뭐 하나 조리하면서 바로 즉석에 덜어주시고.
네. 네. 그렇죠. 지글지글 자글자글 보글보글. 그러면서 2번 방을 또 가볼게요. 2번 방입니다. 2번 방 사이즈.
어우, 크다.
2번 방 크게 나왔어요.
바로 보자마자 크네요, 여기는.
그렇죠. 3390.
아, 1번 방 사이즈네.
그렇죠. 2690. 네, 잘 나왔습니다. 침대, 책상, 옷장. 뭐 당연히 다 들어가고요. 원하시는 방으로 얼마든지 쓸 수 있는 2번 방이었습니다. 안방으로 가볼게요. 안방입니다. 안방도 사이즈가 잘 나왔죠.
네.
안방에 붙박이장을 요따가 이렇게 짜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몇 자짜리가? 11자짜리 나오겠네요. 3380 나오고요. 네, 짧은 쪽을 한번 재볼게요. 3290 나옵니다. 이 정도면은 충분해요, 안방으로서의. 그리고 안방 요거 살짝 돌려보시면 여기에 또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야, 다용도 공간이 4개나 있네요.
야, 우리 집 뭐가 많네요.
뭐가 많아요. 쓸모 있는 공간이 참 많습니다. 여기다가 세탁기하고 워시타워 하셔도 돼요. 그리고 안방 화장실로 가볼게요. 안방 화장실이 참 화장실이라고 말하기가 살짝 그런 게 욕실입니다. 이 정도면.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 수전, 일체형 수전 돼 있고요.
실질적으로 메인 욕실 두 개네요.
맞아요. 메인 욕실 2개급이에요. 지금 세면대 변기, 수납장과 거울 잘 돼 있습니다. 미끄럼 방지 타일 당연히 돼 있고요. 물때에 강한 타일로도 시공을 잘 해놨습니다. 시스템 에어컨도 안방에 준비를 해놨습니다. 이렇게 해서 방들 다 보셨어요. 그러면서 거실인데 우리 솔프로가 조금 빨리 나와 보세요.
네.
테라스를 살짝 보여줄게요. 작지 않습니다. 그렇게 막 마당, 운동장 막 이런 테라스는 아니에요. 사실은.
근데 일반적인 그 발코니 테라스보다는 폭이 훨씬 넓네요.
네, 훨씬 넓죠.
네. 이 정도면 데크 테이블도 놓을 수 있겠는데요?
아, 데크 테이블 놓죠. 왜냐면은 1.7, 1.7이 나옵니다.
폭이요?
네, 되게 넓죠.
되게 넓다. 네.
그리고 길이감은 뭐 8m에 육박하니까 뭐 이 정도면 충분한 테라스로서의 자질이 보입니다.
네.
왕테라스 막 우리가 막 수영장도 만들고 창고도 놓고 요 정도는 안 되는데 화분 키우고 고기 굽고 바베큐 파티하고 항아리 놓고 뭐 이런 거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좋은 점이 테라스가 있으면 에어컨 실외기가 밖으로 나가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 것 때문에 좋습니다. 아, 거실이에요. 거실을 봐야죠. 거실 사이즈 또한 만만치가 않습니다. 저 텔레비전을 저기다가 딱 박으라고 파놨잖아요. 저 홈은 재지 않았습니다.
아, 홈 안 재고 사이즈.
4200, 홈 안 재고 4200.
이야.
여기다가 100인치짜리 TV 딱 넣으면 딱 맞아 떨어집니다. 테두리로는 멋지게 템바보드로 마무리 하셨고요. 천장에 휘센 에어컨 있습니다. 그리고 우물형 천장을 해놨고요. 간접등과 무드등 이렇게 쫙 해놨습니다. 전체 다 매립을 해놨어요. 큰 메인등 하나 안 넣고요. 어느 한 군데 어둡지 말라고 빛이 촘촘하게 들어가기 위해서 분산을 시켜놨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의 집 다 보셨습니다. 전체 창호를 말씀 안 드렸네요. 영림 프라임샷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집 다 보셨습니다. 어떠셨나요, 솔프로?
좋죠 뭐. 일단 좋고요.
네, 맞아요.
집 구조가 일단 보시면 알겠지만 너무 잘 빠졌어요.
좋아요.
네모 반듯반듯하게 정말 잘 빠졌고, 뭐 집 주차 문제 없이 정말 잘 돼 있고, 일단 주변 한적하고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이 테라스가 운동장 테라스는 아니지만 발코니 테라스인데 일반적인 발코니 테라스의 한 1.3배 정도 폭이 더 넓어요.
되게 쓸만하죠.
네, 폭이 넓어요. 그래갖고 아마 저게 집 활용도가 꽤 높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사실 지금 비만 안 왔으면 이걸 나가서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거는 이제 날 좋은 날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아, 그리고 이 사실상 지금 발코니 테라스 저거 그냥 거저 주는 거잖아요.
아, 네. 거저주는 거예요.
네, 왜냐면은 기준층 분양가랑 동일하게 평수 안에 실내 똑같은데 저 테라스를 그냥 서비스로 드리는 겁니다.
맞아요. 서비스로 드리면서 분양가가 4억 초반입니다.
네.
아, 삼정동, 약대동, 요 부천 인근 가서 아파트 등기 보시면 3억대가 거의 없습니다.
거의 다 4억 초반대인데 이만한 평수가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한데 이렇게 테라스까지 드리는데 4억 초반은 없죠.
맞아요.
맞아요.
지금 요 건물만 보시더라도 저 테라스, 저 발코니 테라스 두 개 있는 세대가 있어요.
맞아요.
그게 5억대거든요.
그쵸.
아니 근데 지금 요거 사실상 두 개 필요한가요? 하나만 있어도 되는 분들 많단 말이에요.
맞아요. 괜찮죠.
하나 있고 4억 초반인 거예요.
조망도 괜찮아요. 조망도 괜찮아요. 뭐 나쁘지 않습니다.
조망도 좋아요.
어차피 이 집은 다 city view입니다.
네.
어디를 뭐 어느 view를 확인하셔도 city view이기 때문에 뭐 낮아도 괜찮고요. 요 정도 층고도 괜찮고 더 높은 다 비슷비슷합니다. 근데 이제 가격이 매력적이에요.
가격이 되게 매력적이죠.
4억 초반이고 입주금도 한 3, 4천? 뭐 많이 있으셔도 5천? 최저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파트 등기의 그 실입주금이면 굉장히 저렴한 거죠.
아, 나 입주금 막 3억 있는데 어떻게? 그럼 대출을 조금 받으시면 되죠.
네.
입주금이 적으시면 대출을 많이 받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입주금이 많기 때문에 나는 저 조금 있는 입주금은 들어가지 않겠어, 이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은 저희와 상담을 잘 해보시면 월 납입도 확인을 해드릴 수가 있고요. 다 마무리를 지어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또 살고 싶으니까 사고 싶은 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강프로입니다. 감사합니다.